안동데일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안동시청에서 안동시의 아름다운 그 광장, 이렇게 잘 정리정돈된 정원이죠. 시청에 오시는 민원인들 그리고 공무원들 이렇게 이런 좋은 환경이 갖춰지면 좋은 것입니다. 좋은 것은 좋은 것이고 나쁜 것은 나쁜 것이죠. 그러한 좋은 것, 나쁜 것을 분별하는 그러한 기능을 우리 지금 현재를 사는 우리 시민들은 똑바로 그리고 바른 자세로 영역 간의 균형 감각을 가지고 냉철하게 보고 판단을 하여야 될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 좁은 시야로 우리 사안을 대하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에서 매우 중대한 기로에 서 있고, 우리 대한민국이 흥하느냐 아니면 망하느냐, 이런 절체절명의 상황입니다. 어제 우리 박관용 전 국회의장께서 국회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시국 어떻게 봐야 하나, 그리고 문정권에 대한 잘못이 무엇인지를 얘기한 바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조갑제닷컴에 가시면 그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됐는지, 그리고 그 박관용 전 국회의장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우리 이 안동데일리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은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 이상으로 매듭하고요. 안동시청 앞에 잘 가꿔진 나무와 꽃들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저는 이제 얼핏 생각해 보니까 이런 이 분수대도 있고 이렇게 옹기장기 이렇게 잘 정리정돈된 이곳에 시민들이 자유로이 드나들고 이 풍경을 감상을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렇게 되려면 시민들이 와서 구경하고 훼손하는, 그리고 예의가 없는 교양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교양이라는 것은 누가 보더라도 보지 않더라도 배움이 있고 양식이 있어서 스스로 깨끗하게를 유지하고 스스로 알아서 자발적으로 환경을 훼손하지 않거나 쓰레기를 버리지 않거나 분위기 좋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의식을 가진 그 시민이래야 가능한 것이죠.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 와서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거나 그 교양 없게 행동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 부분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정원을 봤고 이제 그 안동시청 그 출입구입니다. 여기가 지금 여기 관문에는 한국정신문화의 수도 안동이라고 이렇게 잘 써져 있습니다. 경북도청 미래청년의 보급지 안동시민 모두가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적혀 있고, 시의 나무는 은행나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까치는 이제 시조죠. 그 시의 꽃은 그 매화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화고 시조, 시의 그 상징의 새는 이 까치입니다. 까치. 이름은 까치로 기둥이 이렇게 크게 세워져. 지금 이 우측에 보이는 건물은 안동시의회 그 건물을 지금 짓고 있는 상태입니다.
시청 앞의 모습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도산서원이 좌측에는 도산서원의 사진이 이렇게 있습니다. 품격 높은 도시 풍요로운 시민 행복안동이라고 이렇게 슬로건이 내걸려 있고요. 우측에는 하회마을입니다. 하회마을 사진이 이렇게 걸려져 있습니다. 소나무가 이렇게 서 있고 시의회 건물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이 안동시청입니다. 오늘은 볼 일이 있으니까 지금 제가 이동하는 길로 쭉 가면은 와룡인데요. 와룡, 목전 이런 곳입니다. 와룡으로 향해 가면은 도산서원이 있습니다. 도산서원. 그리고 한국국학진흥원이 이 방향으로 가면 10분, 15분 정도 걸릴 것입니다. 시청에서 차량으로 출발하면은 한국국학진흥원, 그 다음에 그 광산 김씨의 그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군자 마을이라고 있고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청량산을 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한번 그 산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길거리를 오랜만에 이렇게 걸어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안동시입니다. 깨끗한 편이죠. 그래도 이 정도. 그리고 안동은 충분히 그 성장 가능한 인재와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 시민들, 그리고 문화, 역사, 여러 가지 우리 시민들에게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장점을 잘 활용하는 것이 안동시의 경제발전, 그리고 복지, 삶의 질을 높일 수 있겠습니다. 6월 13일, 올해 2018년 6월 13일이 지방자치단체장, 시의원, 도원, 도지사 이런 6.13 지방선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 선거 전에 들어가 돌입해서 후보들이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 시민들은 그 후보로 나온 사람들을 잘 살펴서 뽑아야 임기 동안 뽑힌 지도자가 그 임기 기간 동안 그 행정이나 그 여러 가지 활동을 잘해서 우리들 시민들에게 도움되는 정책을, 행정을 펼칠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그 삶의 질을 높이느냐, 아니면 그대로 현상 유지를 하는가, 아니면 거꾸로 낮추느냐, 이러한 그 매우 중대한 그 사안입니다. 외면할 수가 절대 없죠. 한 사람의 그 지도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해당 그 지도자가 관리하는 그 영역에서는 삶의 질이 완전히 바뀝니다. 이 점을 그 우리 시민들이 인지하시고 이번 오는 6월 13일 이 선거에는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사를 펼쳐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투표를 하든 안 하든 그것은 그 자유민주 시민으로서의 권리입니다. 하든 안 하든 누가 강제로 시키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 행사하지 않는 것은 또 그 자신의 책임이죠. 어쨌든 그 시를 참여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자신의 그 의견을 표로서 행사하는 것이 좋겠죠. 북한은 어떻습니까? 북한에서는 그 자유로운 투표를 할 수 있습니까? 공산주의 사회에서, 전체주의 사회에서 그렇게 할 수 없죠. 그리고 여러 세계 여러 나라들이 자유민주주의를 표방은 하지만 그렇게 현실적으로 하는 데가 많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유가 보장된 나라입니다. 지금 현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동하는데 뭐 누가 규제를 합니까? 잘 규제를 하지 않죠.
네, 아무튼 지금까지 안동시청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고 있습니다. 안동데일리 그 본사가 이곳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 그 안동데일리 사무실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다시 시청 앞쪽으로 왔습니다. 보이는 응급실이 안동의료원입니다. 경상북도 안동의료원. 지금 보시는 건물, 지어지는 건물은 안동시의회, 그리고 안동시청 건물 안쪽에 정문이 보입니다. 여기 사무실은 여기 다 와갑니다.
강남 의료기상사 2층이 또 우리 사무실입니다. 이곳이 안동본사 사무실입니다. 바로 만수반점이라는 짜장면집 맞은편 건물 2층이 우리 안동데일리 본사가 있습니다. 수주 치과가 있고 한의원이 있습니다. 이 정면으로 보이는 곳에서 50m 가서 왼쪽에 삼태사 묘지가 있습니다. 제가 그 옛날 신한은행까지 찾아 나왔습니다. 이곳에 보이는 안동 향교 건물이고 그 맞은편이 안동시 보건소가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쭉 넘어가면은 목성교고요. 지금 초승달이 떠 있습니다.
핫도그 집. 여기가 안동시 중앙로. 이 건물은 이제 안동시의 최고로 오래된 은행입니다. 은행.